지금 뭐야? 이 문제 뭘 하는 거지? 기역 니은 디귿을 구하란 거야? 아니면
네, 기역 니은 디귿을 뭐, 뭐 풀라는 문제였는데 그 저게 이분의 이의 x승 이거라는 거를 알아내는 문제.
음, 그러니까 지금은
저게 hyperbolic 덧셈 정리잖아요. hyperbolic 함수 덧셈 정리.
음, 그러니까 지금 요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와 g를 구하자라는 거죠.
네.
지금 에프 일이 일인 거고, 그 다음 이때 어, f가 hyperbolic인데 이게 f가 뭐 되는지 찾고 싶은 거잖아, 지금.
네. 네.
잠깐만요. 얘가 일이니까 지 영이 일인 것은 코사인이 영이 일이니까 이게 hyperbolic 코사인, 이 지엑스는 hyperbolic 코사인이니까 이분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이고, 에프엑스는 반대로 이분의 이엑스승 빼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이야. 근데 이거는 아니라고. 왜? 에프 일이 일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구한 게 왜 에프 일이 일 되면 그거를 금방 찾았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금방 못 찾았고, 요 식인데 결국은 뭐야? 에프엑스가 어떤 꼴이야? 이분의 이의 에이엑스 빼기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꼴이야.
네.
음? 맞지?
네, 알아요.
이런 꼴에서 일 넣어가 일 나오게 만들어야 돼. 일 넣어가 일 나오면 뭐야? 일 넣으면 일은 이분의 이의 a 빼기 이의 마이너스 a승.
네.
이의 a승 빼기 이의 a승분의 일은 이. 이의 a승의 제곱 빼기 이, 이의 a승 빼기 일은 영. 그래서 이의 a승이 뭔데? 일 플마 루트 이. 근데 양수해야 되니까 이의 a승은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이. 그래서 a가 뭐다? 엘엔이잖아. 그러니까 요게 f를 뭐로 두면 이분의 이의 일 플러스 아니지. 아, 쏘리. 여기 뭐라? ln 일 플러스 루트 이 x 빼기 이의 마이너스 x ln 일 플러스 루트 이다.
ln 일 플러스 루트 이 x.
이렇게 찾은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가 더하기 될 때가 요놈 영 넣으면은 되니까.
네. 저게 hyperbolic 함수 꼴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내는?
어, 이제 이제 미분정의 갖고 해결해야지.
네.
이거는 아 되고, 이거는 나중에 쓸 일이 없어. 이거는 사실은.
네.
자, 천천히 어, 어째나 이거 기역을 증명을 해야 돼. 자, f prime x는 미분 정의대로
Limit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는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h분의 뭐야?
에프엑스 G 아 G G H
fx gh 더하기 fh gx 빼기 에프엑스는 잘 보면은 에프엑스로 묶어내면 h분의 fx gh 빼기 일 플러스 h분의 fh gx.
F H. 네.
근데 얘가 영이잖아.
네.
조건에서. 그럼 얘가 뭐야? 미분정의. 왜 에프 제로가 얼마?
에프 제로가 영이고.
아마 에프 제로니까 어, 지 제로, 에프 제로 두 배인가?
네. 근데 지 제로가 일이잖아요.
또 지 제로가 일이니까
에프 제로는 영.
에프 제로는 영이지.
네.
에프 제로가 영이니까 여기 미분정의잖아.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 빼기 에프 영이니까. 따라서 얘가 f prime 제로 gx. 음, 됐나? 마찬가지로 니은도 하면은, 니은이 아니고 이거 g prime x도 똑같이 하면, 똑같이 하면, 진짜 똑같이 하면 f prime 제로 F, G, 어, 어, g니까 에프엑스야.
네.
요거는 요 과정을 하다 보면 똑같이 나와. 지금부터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라? 기역과, 자, 어디 갔나? 제대로 될지 모르겠다. 기역하고 얘를 이용하여 뭐를 구해야 돼? Hyperbolic 코사인 사인이라는 걸 보여야 돼. 자, 보이기 위해서, 아, 참, 디귿이 좀 증명이 돼야 되네.
<coughs> 근데 G prime X, F prime 제로 에프엑스가 되는 이유가
아, 요거대로 하라고. gx 더하기 h, gx 하면 그대로 돼.
아, 네.
이걸 또 하기엔 좀 그러니까 한번 맡기고.
네.
그러면 이제 디귿을 먼저 증명을 해야 돼. 디귿은. 디귿이 얘가 상수함수다 라고 하는 걸 증명하기 위하여
네.
못했어.
그 디귿을 이제 에이치엑스로, 아, large F로 할까? large 에프엑스로 두고 자고. 뭐를 지엑스제곱 빼기 에프엑스제곱. 그래서 얘가 뭐인 걸 보이면 돼. 상수함수인 것만 보이면 돼.
네.
상수함수 보이면 미분하면 이지 G prime 빼기 이에프 F prime인데 G prime 자리에 얘를 넣고 넣으니까 뭐 이
음, 게 어,
G F F prime 제로 빼기 이에프의 일 번에서 G F prime 제로잖아.
prime 제로. 네. 네.
얘가 영. 그리고 그럼 뭐 large F 또 제로는, 제로는 하면 되겠네. 왜냐면 미분해서 영이니까 상수함수. 제로 놓으면 지 제로 제곱 빼기 에프 제로 제곱는
이.
이게 계산하면 에프 제로 영, 지 제로 일이니까 일.
아, 일.
따라서 얘는 상수함수니까 일.
일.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디귿이 증명됐고, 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요놈, 요놈 갖고 요놈을 갖고서 뭐라?
네.
F하고 G를 이제 정의를
그렇죠.
해야 된다고. 음, 그럼 여기서 이제 디귿을 한번 다시 쓰는데, 자, 지엑스제곱이 뭐라? 에프엑스제곱 더하기 일. 근데 얘는 항상 일 이상.
네.
오케이, 됐지? 그러므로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 이하 또는 일 이상.
그렇죠.
근데 얘가 의미하는 바가 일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이하이거나 일 이상이라고. 여기는 없고, 근데 여기 있고 여기 있을 수는 있을까 없을까?
없죠.
왜?
그 사이값 정리.
그러니까 F는 지금 에프지는 다 미분 가능하니까 사이값 정리에 의해 위에 있고 밑에 있으면 중간에 걸쳐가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얘는 전부 다 일 이상 아니면 마이너스 일 이하 되니까 이렇게 될 수는 없다.
네.
그만 다 위에 있거나 다 밑에 있어야 돼.
그렇죠.
오케이. 그 놈에 대한 논리적으로 정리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데 지 제로가 뭐니까? 일이니까 일이니까 지엑스는 다 일 이상이다. 여기까지 인정?
네.
왜냐면 지 제로가 해보니까.
네, 둘, 그러니까 반드시 일 위에 있거나 마이너스 일 이하 밑에 있어야 되는데.
위와 밑에 있어서는 안 되고 항상 안쪽에, 있, 한쪽에 있어야 되니까.
네.
근데 이렇게 되는 순간 니은도 가볍게 해결되나?
그렇죠.
왜 그래?
왜냐면 일 이상인데 일에서 가장 작.
일에서 최소지.
네.
그러니까 일 주변에 사, 이거 뭐를 열린 구간 잡으면 일이 제일 적잖아.
네.
그럼 일이 뭐야? 극소다. 이렇게 가면 된다. 두 번 미분하고 막 이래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깔끔한 형태.
네.
됐고, 일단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저거, 저거의 존재성을 보이기 위해서는 일단 지엑스는 일 이상이다 라는 결론을 내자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아, 해야 되는데 이거 좀 치울까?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다 지우고 지웁니다.
네.
자, 우리 결론을 다시 적으면 일단 f prime x는 f prime 제로 지엑스고 우리가 쓸 게 이거야. g prime x는 f prime 제로 지엑스고 그 다음에 어, g제곱는
마이너스.
f제곱 더하기 일 무조건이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일보다 일 이상.
g는 항상 일 이상 이렇게. 어, 지금 우리가 할 게 지금 여기서 뭐냐면 g 더하기 f, g 빼기 f 얘가 일이야.
네.
그 말은 얘가 양수, 얘가 양수라고 하자고. 그 증명은 어떻게 하지?
근데,
G가 지금 일보다 크지?
아니, 근데 F도
어.
똑같이 하면 일 이상 아니에요?
왜 F가? F가 지금 일 이상이라면 보장은 없을 건데, hyperbolic 코사인도 어차피 일 이상이 안 돼. F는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다 된다고.
네.
기함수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노?
양수인 걸 보면 그럼 G 마이너스 그러면은 <clears throat> F가 일보다 작거나
다시. 지금 뭐, 뭐라고?
F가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작아요.
아, 이게 G제곱 빼기 C제곱 빼기 일이 F제곱인데 이건 영 이상 아닌데 F제곱은 F제곱은 G제곱 빼기 일?
네.
얘가 영 이상이니까 아니 뭐야 지금 뭐 범위 구하는데?
네, G 더하기 F하고 G 마이너스 F가
다 양수다라는 걸 왜 보이지? 옛날에 왜 보이는지 까먹었다.
그러니까 그 아,
두 개 곱이 일이거든.
네.
그럼 둘 다 양이거나 둘 다 음이야.
둘 다 음이.
둘 다 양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네.
둘 다 음이 되면.
그럼 모순 아니에요. 아, 둘 다 음이 될 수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잠깐만 내가 그거를 내가
그냥 두 개 더하면은 둘 다 음이면 G 더하기 F하고 G 마이너스 F 두 개 더하면은 음 나오는데 G가 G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우 니 고맙습니다. 지금 G 더하기 F가 음, G 빼기 F가 음이라면 두 개 다 하면 이지가 나오잖아. 이게 음인데 G는 지금 현재 일보다 크다라고 우리는 해놨기 때문에. 아, 고맙습니다. 그것 때문에. 니도 논리적으로 그거를 연결을 해야 된다고.
예.
항상 의심이 되면은 증명하려고 노력을 해야. 자, 그럼 이제 다 했어. 왜 이게 양이고 음이고 이게 둘 다 양인 게 절실히 필요한지는 이제 다음 단계로 가면 돼. 이제 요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이 있어.
<coughs> 네.
일 번식, 이 번식을 더할 거예요. 일 번, 이 번 다 하면 어떠라? F prime 더하기 G prime은 F prime 제로, F 더하기 G.
음, 네.
근데 F 더하기 G로 양수니까 나누면 F 더하기 G분의 F prime 더하기 G prime이 F prime 제로. 이렇게 됐나?
네.
그 다음에 얘를 뭐로? 적분할 거야. 왜냐면 이거 미분이 이거니까. 적분. 적분하면 뭐야? ln 절대값 분모라고. 얘는 f prime 제로 x 더하기 c고 c는 한쪽에만 일부러 붙였다고.
네.
근데 여기에 제로 넣으면 어떻게 돼?
어, 아까 그,
여기 ln 일이 돼서 영.
네.
제로 넣으면 제로, c는 영.
그리고 f 더하기 g가 양인 거 이제 여기서 쓰려고 여기서 해결한 거야. 왜? 절대값을 풀려고.
음,
따라서 이제 뭐야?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prime.
이의 f prime 제로 x인 거 이가.
네.
어.
음.
두 번째 일 빼기 이를 하는 거야. 일 빼기 이 하면 뭐라? f prime 빼기 g prime은 f prime 제로 순서가 바뀌어서
F 마이너스, 아, G 마이너스 F.
g 마이너스 f지.
네.
근데 g 마이너스, f 마이너스 g가 양이야, 음이야?
F 마이너스 G는 양이죠.
아, 음이다. g 마이너스 f가 양.
네.
아, 내가 순서 바꿔가지고 이게 다시요.
아,
요 g 마이너스 f로 나누고 양이니까 이거를 g prime 빼기 f prime 하고 얘를 마이너스 f prime 제로 하면 똑같아지지.
네.
음. 그 다음에 얘를 적분. 이거 하면은 어떻게 돼? ln 일단 절대값 안 할게.
ln G 마이너스.
양수니까.
네.
그러니까 ln gx 빼기 에프엑스는 얘는 뭐라? 마이너스 f prime 제로 x 플러스 d 할게. 여기 c와 달리 d. 근데 x에 영을 대입하면 역시 d도 영인 거 맞나?
네.
그러니까 따라서 gx 빼기 에프엑스는 이의 마이너스 f prime 제로 x
음,
됐나? 이렇게 하면 요식 두 개 나왔잖아 이제.
네.
그래서 둘이를 더하나?
네.
그럼 지엑스는 이분의 일 갈로 이의 f prime 제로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f prime 제로 x. f는 두 개를 빼니까 이분의 일 이의 f prime 제로 x 빼기 이의 마이너스 f prime 제로 x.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이게 한 개밖에 없잖아.
음. 근데 F prime 제로 값을 어떻게 찾는 거죠?
그래서 아까 번에 뭐야? 에프 일이 얼마?
에프 이.
일이었잖아.
네.
에프 일이 일이니까 여기 일 넣으면 되지. 일 넣으면.
음,
일은 이분의 일 이의 f prime 제로 빼기 이의 마이너스 f prime 제로.
그래서 이게 f prime 제로가 아까 보니 뭐, 뭐가 나왔는데 ln 뭐였는데?
ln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루트
ln 일 갈로 속이야?
네.
일 플러스 루트 이 이거 되니까 요걸 요 넣으면은 이 함수가 딱 한 개밖에.
네. 아, 오케이. 아,
그러니까 여기서 논리적으로 이 과정은 다 되는데 실제로 절대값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 거였다고.
근데 절대값이 붙는 이유가 뭐죠?
원래 ln 절대값 x 미분하면 x분이잖아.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적분하면 절대값 x니까 얘가 음이 돼도 절대값에서 양 만들면 로그가 정의되니까 그런 거지. 근데 문제는 한 개밖에 없으려면 절대값이 하나로 풀어야 된다고. 그 과정에서 좀
오케이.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오히려 니은 같은 경우에는 극소값을 갖는다를 얘는 경찰대 문제여가지고 미분, 저 극대극소의 정의를 써서 풀었는데, 근데 실제로 보면 이렇게 가면 뭐야? 미적분 과정이잖아. 그러니까 니은 같은 경우도 어떻게 풀어? 이게 도함수 갖고 푸는 게 더 낫다니까. 한번 보면 어떠나? 니은은 일은 우린 찾았지? 지일은 일이었으니 극소값 갖는 게 문제였다니까. 뭐 어떻게 하나? 일단 g prime x, g prime 영은 얼만데?
G prime 영은 영이요.
영 넣으니까 지영이 일이고, 어, g prime 영이 왜?
저기 그 limit 저기
아, 요거니까. 아우, 쏘리.
네.
그 다음 뭐라? 극소 일을 갖는다면 안 돼. 극소인지 확인하려면 g를 두 번 미분해서 영 넣는 게 뭐면 돼?
두 번, 아, 그 양수면 돼요.
양수면 되잖아. 그래, 두 번 미분해야지. 그러면 얘를 두 번 미분하면 요거잖아. 미분하면 뭐야 돼? f prime 제로 g를 미분한 게, 아, 맞지? 잠깐만. 이거 맞나?
근데 맞죠? 맞아, 맞아. 아, 에프엑스죠, 에프엑스.
에프지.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잠깐 뭐가 잘못 적었지? 여기는 에프지.
네.
오.
근데 그, 거기, 거기만 잘못 적고 풀이할 때는 다 제대로 적으셨는데.
아, 아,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여기는 f prime x잖아.
네.
근데 f prime x가 여기 있으니까 f prime 제로 제곱 지엑스지.
네.
f prime 제로가 얼마였어?
F prime 제로가 아까 전에 ln, 네.
근데 영은 아닌 건 분명하지. 아, 지금 이거는 이거 말고 요것만 푸니까 앞에 거를 쓰면 좀 그렇잖아.
아, 네.
f prime 제로는 영은 아닌 거 분명하나?
네. 네.
아닌가? F prime 제로? G prime 제로가 영이거든?
F prime 제로가 영이면 F prime X가 영이어가지고
아, 그렇지. 봐. F prime, 얘가 영인 순간 이게 항상 영. 그럼 F prime X가 항등적으로 영, 에프엑스는 상수함수, 에프엑스는 X야.
그 상수함수. 네.
에프엑스는 항상 X 되면 문제가 발생하나?
어, 저 문제 조건, 문제 조건.
아, 잠깐만.
아니다, 저게 다른 거 아니에요?
문제 조건 다야. 다시 F prime 제로가
영이면
영이면 G가 항등적으로 영. 아, 그냥 됐네.
G도 영이네.
예, 그냥 다 항등적으로 영이잖아. 어차피 F prime 제로 여기 있으니까. 그럼 F나 G나 상수함수.
음.
상수함수인데, 상수함수인데,
지 제로가 근데 일인데요.
지 제로가 일,
네.
지 제로도 일, 그럼 지엑스는 일, 에프엑스도 일. 그럼 문제가 발생하네. 에프 제로가 영이었지 않아요?
네, 에프 제로가 영이라고 하면, 아, 영이죠.
영이면 저 위에가 상수함수여야 되는데 이게 이상하잖아. 에프 일은 일이고 지 영은 에프 영은 일이 영이니까 말이 안 되지.
네.
아, 어쨌든 그러니까 얘는 죽어도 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수든 양수든 모르겠지만 영은 아니니까 얘는 제곱하니까 양. 그 다음 지엑스는 뭐였어? 아까 보니 일보다 크다 했냐? 같거나?
네.
그럼 뭐야? 두 번 미분했는 게 영보다 일보다 크잖아. 그럼 뭐지? 한 번 미분해서 영이고 두 번 미분한 게 일 이상이니까 뭐라? 극소다. 극소. 끝. 이렇게 하면 뭐라? 미적분을 배운 사람으로서 이렇게 하는 거고, 안 배운 사람은 이거 좋은 거였지. 다 일 이상. 그러니까 일에 열린 건 아무리 잡아도 이땐 제일 작으니까 극소다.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 게 아마 미적분 이제 수투로 문과인데 나온 것 같고, 이 문제는 근데 이과로 그냥 굉장히 좋은 문제지. 됐나?
네.